일상생활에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변화율 있잖아요. 그 순간적인 변화율을 사람들은 미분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미분에 관련된 거는 상당히 많아요. 제가 주식 투자 한 번도 안 하다가 지금 미국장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예.
거기 와 진짜 저희 수익률 들으시면 깜짝 놀랄걸요.
먹었어요? 아니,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맛있게 먹고 있어요.
요즘에 미국장으로.
그런데 그거를 제가 직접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엑셀로 증가율, 변화율, 변화율이라는 게 미분이거든요. 그게 어느 정도 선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팔고 하는 거를 내가 머릿속으로 그냥 짜놓고 그대로만 시키면 얘가 하라는 대로만 해봤거든요. 아, 맛있습니다.
정말?
아, 돈을 번다는 얘기네요, 이건 지금.
네. 그럼요.
많은 분들한테 영업이 될 것 같은데 수학 배워야 하는 이유.
맞아요. 그러려면 함수의 극한부터 차근차근 극한을 알아야지 미분의 정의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함수가 뭔지는 아세요? 함수.
옛날에 제 수학 선생님이 방앗간으로 설명했어.
방앗간 맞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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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랜만에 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에 봐요.
여기에 인풋 아웃풋 1이 들어가면 4가 나오네. 이거.
Oh my God.
그러니까 인풋이 하나 들어오면 결과물이 하나씩만 출력되는 대응관계를 함수라 그래요. 영어로는 function.
Function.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fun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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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 function, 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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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수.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야, 의심한다.
약간은 좀.
아니 진짜 진짜 정말
어떻게 function이 함수가 돼?
진짜로 진짜로.
Function이 그 어원이 돼가지고 함수가 됐다고요?
예, 어원이 돼서 함수가 돼요. 그러니까 발음이 일단 똑같고 이거를 보통 뭐라고 불러요?
진짜요?
상자라고 부르잖아요.
함.
그래서 함자를 쓴 거예요. 발음도 같고 상자의 의미도 있어.
투표함.
예, 그래서 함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함수가 뭐냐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기계가 다 함수예요. 자판기도 이거 누르면 콜라, 이거 누르면 사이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함수.
제비 뽑기 이런 건 함수가 아니네요.
아, 아니, 씨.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
오, 영특했어.
그 대응관계. 우리 조금 전에 1을 집어넣었더니 4 나왔다. 그치? 3을 더해서. 그 얘기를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x가 1일 때 y가 4라는 것을 보통 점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1,4로 표현을 해요. 항상 쉼표 앞에는 x값, 쉼표 뒤에는 y값 이렇게.
1,4.
그런 다음에 그래프로 표현하는 방법은 x축에다가 이걸 x축이라 그러잖아요. 1, y축에 4를 잡아서 1을 집어넣었더니 4가 나왔다라는 대응 관계를 점으로 나타내요. 이렇게 대응 관계를 점으로 나타낸 것을 그래프라고 읽어요.
오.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x가 1인데 y값이 2개야. 여기는 2고 여기는 3이야. 그러면 1,2도 있고 1,3도 있잖아요. 그러면 x 하나에 y값이 2개가 있잖아. 이러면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아. 그 저런 건 못 본 것 같아.
그쵸?
예.
이건 상관없어. y값 하나에 x가 2개인 건 상관없어. 아니 이런 거 있잖아. 우리 그 자판기 보면 여기도 콜라, 여기도 콜라. 버튼 2개가 똑같은 음료수가 나올 수 있잖아.
어.
그렇다고 고장났다고 안 그러잖아요.
네.
어허.
그러니까 서로 다른 버튼에 하나의 결과물이 맞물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버튼 하나당 여러 가지 결과물이 발생돼서는 안 된다.
어.
쏙쏙 들어와요, 선생님.
쏙쏙 들어와요.
네.
수험생의 93%가 맞췄습니다. 93%가 맞췄습니다.
아주 쉬운 문제.
와, 이거 7% 안에 들면 완전 바보 되는 거잖아요.
틀리면 안 되겠네.
문제 보여주시죠.
Limit x가 3으로 갈 때 x-3분의 2x제곱-6x의 값은?
풀어보십시오. 시작! 손 안 대고 푼 거죠, 규민?
야, 그래도 저 펜을 잡는 척이라도 해줘라. 형들 또 입장도 있으니까 낙서를 하든지 좀.
x-3.
제한 시간은 없습니다.
제한 시간 없는 거 너무 좋다.
단 마지막 한 명이 남은 다음에는 1분 후에 끊겠습니다.
오씨, 아니네. 와, 이거 계산이 왜 안 되지?
대한민국 선생의 97선 딱 맞춤 문제.
와. 아, 이게 내가 왜 이게 안 되냐. 인수분해가 뭔지 정확히 솔직히 기억이 안 나. 인수분해 뭘 하라는 건지 알면 제가 이거 정확히 아는데, 하, 이거 아, 씨. 와, 왜 이렇게 헷갈리지?
뒤에다 보면 바보.
오.
자, 한 명이 남았기 때문에 1분의 시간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아, 나 미치겠네.
맞습니다. 그냥 답을 쓰셔도 되고요. 번호를 쓰셔도 됩니다.
아, 인수분해가 왜 이렇게 잘 안 되는지 모르겠네. 아니잖아. X 마이너스 3.
5, 4, 3, 2, 1. 2점짜리 문제를 종료하겠습니다.
와.
현재 점수 다 2점씩 획득하고 수호 씨만 2점을 획득하지 못했지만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네.
우리에게는 3점도 있고 4점도 있습니다.
네네네.
Good.
네네.
아직 남을 기회는 많습니다. 3점짜리를 도전하기 위한 또 새로운 개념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워.
우와! 이번 시간의 주제입니다. 빰빰!
무한대다, 무한대.
한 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기호.
오.
수직선 위에서 나타내면 보통 가운데를 0, 1쪽을 1, 2, 3 이렇게 쭉 가다 보면 1억도 생기고 1조도 생길 거 아니에요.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를 무한대라 그러고, 점점 작아지면 마이너스 1억도 있고 마이너스 5조도 있고 막 생길 거 아니에요. 그쪽으로 계속 나가는 것을 마이너스 무한대라 그래요.
마이너스 무한대.
그런데 이 무한대는 상수가 아니에요. 상수가 아니에요. 상수가 뭐냐면 constant. 멈춰져 있는 숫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봐봐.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를 이 무한대라고 쓰지 않아요.
네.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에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를 더하면 한없이 커집니다. 그래서 그냥 무한대라고 써요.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에다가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를 곱하면 한없이 커진대요.
답이 쉽네.
그래서 이거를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해서 이런 느낌이니까 애들이 금방 받아들이더라고요. 부자랑 부자랑 결혼하면 부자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부자의 재산, 또 다른 부자의 재산을 뺐어요. 얼마일까요?
0 아니에요?
이게 상수면 0이겠지만 부자의 재산에서 부자의 재산을 빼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 모른다요?
가난.
왜? 부자가 종류가 많잖아요. 일론 머스크, 전현무. 그러면 여전히 무한대예요. 일론 머스크의 재산에서 전현무의 재산을 빼도 여전히 부자예요.
너무 불쾌하네요.
이해되죠? 이
인정합니다.
네네.
전현무 빼기 일론 머스크는 뭐게요, 그러면?
어머, 어떡해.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죠.
파산이야.
마이너스 무한대네. 그렇게
그쵸?
둘 다 되네요.
되네요.
맞아요. 그런데 똑같이 10억 부자에서 10억 부자의 재산을 빼면 때로는 0이 될 수도 있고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용어만 가지고는 그 값이 얼마가 될지 모르죠. 이런 걸 부정형이라 그래요.
어.
그런 게 하나가 더 있는데 무한대 분의 무한대도 얼마일지 모르는 거예요. 얘가 엄청난 부자, 100억대 부자, 얘는 10억대 부자라면 여전히 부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얘는 20억, 얘는 10억이라 그러면 20을 10억으로 나눴으니까 2가 될 수도 있고 얼마가 될 수 없다는 뜻에서 무한대 분의 무한대랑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부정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건 뭘까요? 무한대 플러스 2는 뭘까요?
무한대.
그래요. 부자의 재산에서 누가 2원을 추가시켜줬어요. 그래도 부자잖아요. 이건 뭘까요? 무한대 마이너스 1억. 이건 뭘까요?
무한대.
무한대.
이것도 무한대. 왜?
어차피 계속 커지니까요.
얘는 한없이 커져요.
상수가 있으니까.
얘가 조가 되던 경이 되던 모든 상수 옆에 아무리 빼도 계속 부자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한대 옆에 상수가 옆에서 깔짝깔짝 거리고 있으면 무시해도 돼요. 그냥 무한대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왜? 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이해하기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 무한대 제곱도 결국은 얘도 무한대고 무한대 세제곱도 결국은 무한대인데 얘랑 얘랑 같이 있으면 얘가 압도적으로 커요.
그냥 크다의 개념이 아니라 압도예요.
압도예요.
규민이랑 우리 차이 같은 거네.
그렇죠. 예.
<laughs> 또 그렇게까지.
압도적인 거죠. 우린 미물이고.
압도적인 차이죠.
이렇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만! 1제곱과 2제곱만 보더라도 얘는 10,000원인데 얘는 1억 원이거든요. 9,999만 9천. 결국 만만 되더라도 제곱과 세제곱은 이쪽이 이쪽보다 훨씬 크잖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끼리도 뭐가 존재해요? 등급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급이 있구나.
그래서 차수가 제일 높은 게 왕이고요. 거기에 비해서 차수가 낮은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무슨 말인지 꾸역꾸역 이해는 되시죠?
네.
무한대분의 3은 얼마일 것 같아요?
작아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자는 계속 3이에요. 분자는 계속 3인데 10이었다가 만이었다가 점점 분모는 커지죠. 그러면 얘는 0.3, 얘는 0.0003, 얘는 0.00000003, 얘는 0.0000000000003. 점점 어디로 가까이 가요?
0.
0.
0에 가까이 가요. 아, 분자는 가만히 있는데 분모가 한없이 커지니까 이 전체 값은 쪼그라들 수밖에 없겠구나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수호님, 무한대분의 상수가 얼마예요?
0.
규민이 쫄지 말고 무한대분의 상수가 얼마예요?
0이요.
0이에요. 0이에요.
규민 씨 코어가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데.
그래서 잘 봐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아까는 1로 갈 때, 2로 갈 때였는데 이제 무한대로 간대요. x가 한없이 커진대. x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다가 무한대를 대입하는 거예요. 아까 대입하면 끝난다 그랬잖아. 무한대 제곱이면 얼마야? 그러니까 무한대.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무한대. 이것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고 그냥 극한은 무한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어? 이건 어떻게 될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무한대.
무한대네, 무한대. 세제곱이 훨씬 크니까.
어우, 너무 잘했어요. 수호 씨 너무 잘했어요. x 대신 무한대를 대입하면 얘는 사실 무한대 세제곱이고 얘는 사실 무한대 제곱이잖아요. 세제곱이 제곱보다 훨씬 크다고.
미물, 미물.
작아서 무시가 아니라 이 전체 값에서 얘가 압도적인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설명하기도 해요. 집중해 보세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세제곱으로 끌어내면 1 마이너스 x분의 1이에요. 맞지?
네.
맞지?
그죠, 그죠.
<laughs> 여기서 x 대신 무한대를 대입하면 이거 얼마예요?
무한대요?
무한대. 아! 무한대면 상수 얼마예요?
0이요.
0! 그럼 1 빼기 0은 얼마예요?
1.
1이요.
1! 그럼 무한대 곱하기 1이니까 얼마예요?
무한대.
이거 무한대네요.
이렇게 보통 설명을 해요. 되는.
명확하게 보이네요. 이렇게 끌어내니까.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기도 해요. 됐어요?
네.
Good. 아, 너무 명쾌해요.
아, 명쾌해요? 아주 좋아요.
너무 명쾌해.
좋아요.
지금 한 몇 학년까지 온 건가요? 저희가 교과 과정으로 치면?
지금 고등학교 2학년 거 하고 있어요.
그래, 맞아.
고등학교 2학년 거.
고2, 고3 거 하고 지금 수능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들어와.
나쁘지 않아.
그래.
할만한데요?
규민이 저 후배로 들어가자.
26학번?
MT 가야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부정형이라 그랬잖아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보여드릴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커질 때 잘 봐요. 2x 플러스 1분의 3x 마이너스 5의 값을 구하시오.
네? 어.
오호.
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아닙니까?
맞아요.
오호.
보이죠?
예.
이제 보여요. 얘 얼마예요?
부정형.
대입하면 무한대.
뭔.
무한대에다가 상수 더해봤자 무한대. 무한대에서 상수 빼봤자 무한대. 이런 꼴을 무슨 꼴이라 그런다고요?
부정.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맞아요. 부정형의 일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0분의 0꼴 하나 배웠고, 그렇다면 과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어떻게 풀 것이냐인데,
무한대 분의 무한대.
답만 맞추면 안 되네. 풀어야 되는구나.
얘에 비해서 얘는 0에 가깝다 그랬잖아요.
어허.
얘에 비해서 얘는 거의 0에 가까우니까 한마디로 분모의 크기를 얘기하는데 얘는 영향력이 없죠.
한마디로.
네네.
어허.
얘도 이 전체에서 얘는 영향력이 없으니 무시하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분의 3x로 봐도 무방한 거예요.
네.
그렇다면 남아있는 거는 얘와 얘니까 x와 x는 언제든지 약분 가능해요. 그러면 남는 건 몇 분의 몇이에요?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인 극한값은 2분의 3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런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Limit x가 무한대로 커질 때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분의 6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0 빰빰.
너무 감동적이에요.
맞아요?
나는 이 손가락 두 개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
어허.
와.
배성재.
정확하게 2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까, 근데?
대한민국의 수포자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맞는 거예요? 아, 지금 규민 씨가 정한 순서대로 앉힌 건가요?
그렇구나.
예. 규민 씨가 자리 지정해 준 겁니까?
꼴찌는 한 문제 맞췄고요.
학원에서도 때렸고, 피 선생님도 집에 와서 때렸어요. 예.
정승제 매직이야.
나와서 설명해 보십시오.
오. 고!
아, 이건 트라우마인데, 이건.
고! 제가 여기 앉겠습니다.
성재야, 재수 씨가 보고 있다.
이거 완전 트라우마인데.
신혼여행에서 막 도착한 배성재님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풀입니다.
아, 이거 시차도 안 돌아왔는데. 일단 그 고차를 빼고는 다 무시해도 됐다고 하시기 때문에 상수나 이런 이제 1차는 다 지웁니다.
예.
예, 그래도 되죠.
예, 그럼요.
눈치 보지 마시고.
예, 요 정도 생략해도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이제 또 지울 수 있으니까 3분의 6 해서 2.
예. 2!
3분의 6, 2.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해한 내용이 떨린 게 아니라 6 나누기 3이 2던가 그 부분이 좀, 예, 그 부분이 약간 지금 떨려가지고 2를, 예, 이게,
대반전.
사소한 것도 의심하게 되지.
예.